아, 하여튼 뭐, 이 나이 되니까 이제 죽음을 많이 우리가 경험을 했잖아요. 뭐 부모님도 가셨고 또 친구들도 사실 몇 명 갔잖아. 뭐 나 같은 경우는 또 형하고 누이도 또 가셨다고.
음.
근데 이제 우선 내가 좀 골똘히 요새 생각나는 게 우리 정두언 친구의 죽음은 이, 이게 일 년이 됐는데 어쨌든 그때 어떤 그 경험하고 뭐 다른 어떤 하여튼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어요. 아직까지. 이게 잊혀지지 않는 거지 잘 사실은. 그리고 죽음이 또 실감이 안 나는 거고 아직도 일 년이 됐는데. 에, 그 뭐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 하여튼 뭐 첫째는 친구들 중에서 비교적 내가 의연하고 자주 만났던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속 생활도 서로 공유하고 뭐 이런 정 때문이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어, 또 한편으로는 이제 우리 의연이 뭘 나하고 관계뿐 아니고 사람한테 어떤 그 감동을 많이 줘요. 어? 어떤 그 생활 속에서 사랑을 통해서 내지는 뭐 하여튼 그 조용하면서도 그런 사랑을 내가 많이 친구지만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고, 또, 어, 그렇게 잊혀지지 않는 거는 에, 이 친구가 그렇게 많이 아파한 거를 다 알았거든. 여기 뭐 태영이도 그렇고 우리가 다 알았잖아. 근데 그 사람이 그 아프, 아, 아파하는 거를 어, 아쉬워하고 뭐 한때는 뭐, 뭐 병원에도 가고 뭐 그랬지만, 어, 내가 좀 그, 그 아픔에 대한 그 고통을 같이 좀 뼈저리게 못 느낀 것 같아서 친구로서 정말로 죄스럽고 미안하고 그래요. 그래서 아마, 아, 그런 이유 때문에 뭔가 이게 아직도 그 좀 받아들, 죽음이 이제 받아들여지지 않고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우리가 한 사람을, 한 사람의 어떤 그 떠남에 대해서 추모하는 것들은 사실 그 사람하고 우리하고 맺은 어떤 그런 깊은 인간적인 교류나 사랑 이런 것들이 깊이 때문에 그렇지 않겠냐고. 그래서 하여튼 나는 많이 아직도 실감이 안 나고 또 늘 죄스럽고 지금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아이고, 형님 참 보고 싶다. 예. 제가 요즘에 뒷산을 매일 갑니다. 그래서 형님이 가신 데를 맨날 지나다니는데 참 더욱 참 보고 싶고, 작년 이맘때 하루를 이렇게 반추하면서 아, 그날 청주 가지 말고 서울에서 형님하고 같이 있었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하는 후회하고 자책이 많이 들고 그랬습니다. 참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어서 참 답답합니다. 제가 그 우리 형님을 만난 지가 한 이십 년 되는데요. 제가 다른 분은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지만은 형님은 그 정치를 정말 큰 그림을 일단 그리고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우리, 우리 큰아버지 그 정성태 부의장님이 하루는 불러서 두원아 뭐 할 거냐? 그래서 정치를 할, 하고 싶은 생각도 있다고 하니까 그럼 정치를 하려고 생각하면 대통령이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서 정치를 시작해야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아마 정치에 이렇게 뛰어들면서는 그 그림을 그리고 난 다음에 아마 시작했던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 형님, 형님이 말씀하셨듯이 늘 할 말하고 할 일을 하겠다. 그리고 국민한테 사랑받는 그런 정치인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할 일 하겠다, 할 말 하겠다, 구체적으로 할 말 하겠다는 벌거숭이 임금님 그 동화를 인용하시고, 또 할 일 하겠다 하는 것은 큰 바위 얼굴 말씀을 이렇게 하셨던 게 아닌가 생각하고 늘 그것을 추구했던 것 같아요. 정말 부지런하시고 열정이 많으셨던 분 같아요. 늘 준비하시고 늘 그 <clears throat> 상대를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늘 가지려고 하고 이해하려고 하고, 또 늘 이해뿐만 아니라 대안을 또 만들고 비전을 만들어 보려고 막 노력하고, 항상 책을 끼고 살려고 노력하고, 항상 뭔가 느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정말 좋았고, 그런 과정에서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많은 배움을 주신 그런 분이 아닌가 생각돼요.
요즘 저를 보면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나라가 정말 어려운데 정두언 같은 사람이 없어서 참 너무 아쉽다. 정두언 이럴 때 있었어야지 큰일을 하는데 참 답답하다. 적어도 세상에 시시비비를 분명히 말하는 사람이 정두언이었는데 요즘은 그런 사람도 없어. 그래서 참 정두언 나도 보고 싶어. 이렇게 저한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럴 때마다 정말 제가 하, 정말 정두언 형님이 저한테 정말 특별한 분이었는데 정말 최선을 다하지 못한 것이 정말 후회스럽네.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도 정말 미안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 정치하는 이제 후배들이나 정치하는 동료들은 뭐 정두언의 정치적인 그런 색깔이나 성향이나 그런 철학을 얘기하겠지만, 나는 뭐 참 그 여러 가지 정두언에 대한 그 정두언의 인격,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참 사실은 할 말이 많아요. 또 옆에서 직접 체험을 했고. 근데 우리 정두언은 이제 보면 본인도 이제 아주 솔직하고 어, 이 가감이 없잖아요. 어떤 면에서 보면 굉장히 솔직해. 솔직하고 담백하고 말은 이제 별로 없지만은 말마다 이제 뼈가 있고. 그러니까 사람을 볼 때도 어, 외형적으로 뭐 그 사람이 무슨 직함이 높고 이런 거를 내가 볼 때는 에, 중요한 변수로 안 보더라고. 안 보고 그 사람이 얼마나 자기 양심에 충실하냐, 자기 양심을 속이지 않고 말하고 행동하느냐, 이거를 딱 기준으로 삼고 있다는 걸 내가 많이 느꼈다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걸 기준으로 보니까 사실은 사람을 잘 보는 거죠. 저 외향을 보는 게 아니고 내면을 보는 거니까. 그리고 이, 이 친구는 그걸 또 오래 그 사람에 대한 그 색깔이나 이런 거를 그런 기준으로 본 걸 오래 기억하더라고. 십수년 넘은 사람들을 만나서 내가 누구를 만났단 말이야. 어? 돈이 당신 그거 안다고 그러던데, 그러면 아, 그 사람 이런 사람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대개 그 기준을 가지고 자기가 봤던 그때의 그 느낌을 얘기해줘요. 그래서 참 어, 그런 면이 기억이 나고, 그리고 이제 내가 볼 때는 같이 좀 나도 얘기 듣고 싶은 게, 우리 정두언이 뭐, 그, 참모형이냐 보스형이냐, 나 한번 같이 좀 한번 대화를 하고 싶어, 사실. 그래서 나는 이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참모형은 아닌 것 같아. 예? 이 참모형이라는 건 어떤 사안에 대한 것을 아주 분석적으로 그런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어, 그것들에 대한 어떤 이 조합을 잘 만들어서 말이야. 뭐 이렇게 예, 자기 이제 보스한테 보고하는 스타일 아니겠어요? 근데 정두언은 그거보다는 흐트러진 사안에 대해서 이거를 통합을 해가지고 일반화를 시켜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데까지가 굉장히 빠르고 어, 아주 그 단호하고 이런 면에서 보면은 나는 보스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진짜 보스가 못 됐잖아. 못 되고 갔는데, 그래도 나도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보스형의 인간이 참모를 하려니까 겪었던 정신적 갈등이 컸던 것 같아. 어? 김 교수도 그런 거 느끼지? 그런 고통이 은근히 컸고, 그래 그런 기준에서 보면 쓴웃음이 많이 나와요. 보스로서의 어떤 생각과 주변에서 벌어지는 어떤 그 참모들의 생각이 다를 때는 이 사람은 정말 쓴웃음을 짓지. 어? 저거 저래서는 안 되는데. 그런 면에서 많이 참 기억이 나고, 아, 참 뭐 너무 아쉽고 너무 아깝고 그러네 아주.
되게 <clears throat> 두원 형님이 이제 그 말씀하시는 것 중에 이런 얘기 있죠. 그 한국에서의 대통령들은 다 고난을 극복한 그런 어, 스토리텔링을 다 갖고 있다고. 그래서 그런 스토리텔링이 없으면 대통령이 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엠비하고의 그 갈등이나 이런 부분들을 음, 일정 부분 감내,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감내해야 하는 그런 국면으로 다 이렇게 인식하고 그러나마 잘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지나치게 이제, 어, 탄압을 받고 또 실제로다가 구속이 되고 고난을 받으면서 이제 그거, 그런 것들이 현실하고 이제 생각하고 이제 어떤 계획이랄지 이런 것을 소화하는데 상당히 문제가 있었지 않나. 그래서 이제 우울증도 그렇고 공황장애도 그렇고 그런 것이 이제 현실적으로 왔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어, 슬기롭게 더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어, 주위에 있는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많이 더, 어, 좀 나름대로 좀 다들 노력을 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정말 아쉬움이 많죠. 정말. 예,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되게, 어, 지도자로서 완성 단계에 막 이르렀다고 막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 고비를 못 넘기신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깝죠.